웅길산, 여기 웅길산역, 웅길산 오른쪽 수종사가 있고요. 지금 중앙선 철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안동 거쳐 제천, 원주 거쳐 서울로 청량리로 가는 중앙선 열차가 들어가고 있고요. 이쪽이 웅길산이고요. 여기가 수종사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깎인 쪽인데 오른쪽으로 있네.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네요. 따라가겠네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웅길산 팔당역 팔당댐 있는데 웅길산 천문대가 보이고요. 여기점이 팔당댐입니다. 지금 그쪽으로 갈 거고요. 거기까지는 여기 양수리에서 거기까지는 한 천천히 가니까 한 3, 40분 걸릴 것 같고요. 저기 중앙선 양수리 철교고요. 중앙선 철교. 저기 양수리고요. 저기 북한강 쪽이고요. 아, 깊다. 깊이가 얼마나 될까요? 깊이가 한 20m 넘을 것 같은데. 여기 물의 정원 쪽이고요. 저기 웅길산 여기 보이고요. 직진하면 팔당대교, 오른쪽은 춘천 신매대교 가는 거고요. 여기서 춘천 신매대교, 양수리에서 신매대교까지 70km가 되고요. 네, 보이죠? 70km. 팔당대교까지는 10km네요. 수종사 웅길산 중턱에 지은 신라때 지은 사찰. 물이 떨어지면 종소리를 낸다는 수종사가 자리. 한음 이덕형 별서터. 우리나라에서 이름난 교장이 둘이 있지요. 바로 오성과 한음. 조선시대 중기의 문신으로 영기정 자리까지 올랐던 재능과 덕을 겸비한 인물입니다. 경기도 한음은 본래 경기도 광주에서 태어났으나 45세에 북한강변 용진사제에서 별서를 마련. 용진사제는 지금의 남양주시 조안면 송천리 일대 웅길산 남쪽 기슭이자 북한강 북쪽에 있는 마을.
남한 하구로부터 84km 지점이고요. 요즘 장관들 좀 배웠으면 좋겠네. 저기 양수리 쪽이고요. 중간에 이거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이쪽이 진중 삼거리 직진 이로 넘어가면은 양평 양수리고요. 오른쪽으로 하면 서울 구리. 여기는 길이 좋으네요. 이쪽이 중앙선 폐선을 이용해서 자전거 도로를 만든 것이고요. 저기 북한하고 남한강 만나는 곳이고요. 여기가 초안초교 입구인데 오른쪽으로 가면 쭉 들어가면은 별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저기 3m까지 집이 있고요. 저쪽이 원래 중앙선 같은데 사장은 자전거 인증센터 능내역에서 인정을 제일 먼저 받은 곳입니다. 저기 남한강 북한강 만나는 곳이고요. 저기가 서울 양평 국도 4차선 왕복 4차선. 여기서 구리 19km, 서울 35km. 여 바로 앞에 능내역이고 능내역 다음 역은 팔당역입니다. 직진은 팔당댐, 좌회전하면 서울, 좌회전하면은 횡성 양평. 이쪽에 깻잎마을이고요. 여기 조안면사무소 있는 데고요. 안악리 영농조합? 이쪽에 조안면사무소가 있고요. 현위치 대지 100평 매매 함께할 이웃을 찾습니다. 다산 뽕나무 오지농원.
여기가 중앙선 자전거길입니다. 저 건너편에 섬이 있고요. 이쪽에 폐선이 남아 있고요. 중앙선 이쪽이 능내역 앞쪽이고요. 이쪽으로 서울 방향, 앞쪽이 능내역이고요. 하남시까지 6.6km 남았고요. 이 밑에 쪽이 중앙선 폐선로고요. 이 위쪽으로 길이 있습니다. 국도가 있고요. 능내역 도착했습니다. 중앙선 능내역 자전거 대여소 서팅 세차 15,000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옆에 인증센터가 있고요. 능내 인증센터. 여기가 자전거 대여소. 여기가 능내역 인증센터. 아, 여기서 건물 짓고 있네요. 2층. 저 앞쪽이 팔당댐이고요. 여기 아무것도 안 심어놓고요. 고추 모종이 있는 거, 고추 모종인데 여기서 신축하네. 여기가 공주로 빵집. 연매출 뭐 100억인가 하던 곳인데 지금은 카페로 바뀌었는데 저 앞쪽도 공사 중이네. 여기가 팔당댐, 저기 불암산인가? 불암산인가 북한산인가 보이고요. 앞쪽이 봉안터널이고요.
저게 양평 가는 국도고요. 서울에서 양평 가는 국도. 여기가 팔당댐 쪽에 옆에 있는 봉하터널 입구고요. 저기 봉하터널이요. 이쪽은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네. 식당도 아니고. 봉하터널. 팔당댐 옆에 있는 봉하터널이고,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네요. 200m 정도. 중앙선 봉하터널이고 길이가 250m네요. 여기가 팔당댐이고요. 여기가 팔당댐 아래고 건너편에도 마을이 있나요? 홀로 앉아 간들간들 버들가지 적막한데 봄장껴 바라보니 들판이 어둑하네. 산구름 그치니 잘 익던 양 환하고 바람 없이도 나뭇잎은 조여 흔들리네. 눈길은 푸른 숲 예쁜 풀꽃에 두어도 마음은 마른 나무나 식은 재 같아라. 혹시 집으로 돌려보내준다 해도 난 고작 이런 늙은이일 뿐인걸. 출처 다산시문집. 쪽이 팔당댐이고요. 앞쪽이 능내역 인증센터가 3.0km 전방. 저기 봉하터널 쪽이고요. 이쪽이 팔당역 쪽이고요. 이쪽이 팔당대교 쪽이고요. 이쪽이 서울 쪽. 3부에서 다시 3부도 많이 시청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에서 다시.